2021 2학기 중간고사 방산고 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화력발전과 원자력 발전의 에너지 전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둘의 기본적인 원리는 좀 비슷하죠. 됐죠? 화력발전소는요, 보일러에서 물 끓이는 거고, 원자력 발전소는요, 원자력, 그죠? 원자로에서 물 끓이는 거야. 됐죠? 그 물 끓여서 나오는 수증기로 터빈 돌리죠. 터빈과 발전기 연결, 전기 만드는 거죠. 단, 화력발전소는 화석연료 쓰죠. 석탄, 석유 같은 거. 됐죠? 원자력 발전은 핵연료 쓰죠. 핵연료, 우라늄 같은 거, 그죠? 그런 차이가 있고요. 화석연료의 연소고, 요거는 핵연료의 핵분열. 핵분열. 됐죠? 이렇게. 괜찮을까? 갑시다. 자, 개번에 보일러에서, 자, 물 끓인다고, 그죠? 화학에너지가 열로. 그렇죠. 화석연료에 있던 화학에너지가, 화학에너지는 물질이 가진 에너지야. 요거는 화학에너지, 요거는 핵에너지. 됐죠? 화학에너지 갖다가 화석연료 갖다가 물 끓여야죠. 그죠? 열 나오겠죠? 화학이 열로. 맞는 말. 이번에 가와 나에서 열 에너지가 증기, 수증기 물 끓인다 그랬죠? 그죠? 운동으로 바뀌어서 터빈 돌려야죠. 그죠? 맞을까요? 맞네요. 맞네요. 니은 맞고요. T번에 터빈의 운동이, 자, 터빈이 돌잖아. 그죠? 커다란 회전축, 뭐 선풍기 날개 같은 거 생각하면 돼요. 엄청 큰 거. 그거, 그죠? 얘가 움직이죠. 움직여, 움직여. 운동이. 그죠? 발전기 돌리니까 전기 만들어야죠. 전기. 그죠? 운동이 뭘로? 전기로. 맞는 말이죠? 문제는 간단하네요. 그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2021 2학기 중간고사 방산고 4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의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